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퇴근하고 만화카페 갈 거예요. 남편이랑 오랜만에 데이트하고 같이 만화 읽을 거예요.
<laughs> 예전에는 만화방이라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뭐 만화카페? 북카페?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.
음,
아일로 씨는 그 가본 적 있어요?
아니, 가본 적이 없어. 이런 것이 처음이에요. 튀르키예에서 이렇게 만화카페 문화는 별로 없어요.
만화방 없어?
없어. 만화도 없어.
<laughs>
<laughs> 없어서 만화방도 없어.
어, 만화책 잘 못 본 것 같긴 해. 그러고 보니까. <laughs> 제가 아는 만화방은 입구에 딱 서자마자 담배 냄새 훅 나고, 이제 문 열면 아, 오래된 종이 냄새 있지.
아,
꿉꿉한 물 먹은 종이 냄새 같은 거 나고, 그리고 막 라면 냄새 나고 약간 이런 칙칙한 곳이었거든.
음, 음.
근데 요즘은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여기 오기 전에 잠깐 찾아봤는데 엄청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.
우리 스타필드에 쇼핑하러 자주 가는 편인데 우연히 만화 카페를 봤어요. 그래서 다음에 같이 가기로 했는데 그날인 오늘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오늘 계속 컴퓨터를 봤더니 눈이 너무 아프다, 야.
어,
<laughs> 그 아일로 씨는 그 아는 만화책 있어?
있어.
어떤 거 있어요?
유미의 제품들이. <laughs>
아, 그 유미세포들 드라마 나왔던 그거지. 우리 봤던 거.
네, 아주 어른도 다시 볼 거예요. <laughs> 추천하는 거 있어? 다른 거?
어, 나한테 추천해달라고 하면 나는
원피스. <laughs>
<laughs> 원피스, 슬램덩크, 드래곤볼.
드래곤볼?
드래곤볼 있잖아, 이렇게 손오공.
아는 것 같은데 근데 기억이 안 나요.
그거 나 튀르키예에서도 봤어. 만화책을 본 적은 없는데 캐릭터 피규어랑 옷이랑 이런 거 본 적 있어.
어? 진짜요?
응.
응.
아는 만큼 보이는 거지.
네. <laughs>
<laughs> 아, 좋다 좋다. 스타필드에 이렇게 평일날 퇴근하고 오면 차가 없어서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 너무.
<laughs>
<laughs> 왜냐면 주말에 오래 기다려야 돼요.
와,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걸리잖아.
그리고 여유. <laughs> 만차 아니야.
<laughs>
가자. 어? 책으로 가는 문.
만화 플러스 북 적혀있네?
너무 예쁜데.
우와.
우와.
<laughs>
사람도 별로 없어. 우와.
아.
네, 감사합니다.
이거 뭐야? 너무 귀여운데? 어. 진짜 너무 귀여워요. 대박. 어디? 어디 앉아?
사람 아무도 없어. 우리 여기 전산이네.
우와. <laughs> 조심 조심. 머리 조심.
우와.
애기랑 같이 올 때 너무 귀엽네.
우와. 우와. 어, 뭐야. 어, 여기 좋다.
어.
아야. 어, 여기 진짜 좋다.
응, 저 여기 앉을까?
우리 평일에 일찍 퇴근하는 날은 여기 와서 놀자.
맨날 일찍 퇴근해야지. 영화도 있어.
영어야?
어.
아, 만화책만 있는 게 아니라 일반 소설이랑 뭐 영문 원서 같은 것도 있나 보다.
응.
꽃보다 남자 있어. 아일러시? 꽃보다 남자 있어.
꽃보다 남자.
그거 F four.
아, 이민호.
아, 이민호.
유미의 세포 어딨지?
한번 찾아볼까?
어떻게 찾을 수 있어, 이거?
아일러시? 근데 여기, 여기 좀 이상한 것 같아.
<gasps> 여기서.
여기서 뭐해?
아니, 아니. 그냥 이렇게 봤어.
북두의 권 이런 것도 성인인가 본데? 아, 성인이구나. 여기, 여기. 이거 예전에 엄청 인기 많았던 책이야.
그래요?
응? 이거는 진짜 십구 세처럼 보이는데?
<laughs> 이거 보면 안 돼. 왜, 왜, 왜? 아, 원피스?
어? 예전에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보다가 어느 순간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못 봤던 것 같은데. 백 권? 우와, 엄청 백육 권까지 있어.
오.
아, 백오 권이구나. 샹크스. 이것도 엄청 옛날에 유명했던 책.
무장강.
음. 뭐야?
아니, 말고.
네. 이거 어벤져스야?
어.
우와.
우와. 캡틴 아메리카. 봐봐. 못 찾았어.
아, 궁.
그건 알아?
이거 드라마 아니야?
네. 이거 기억나요?
어떤 거?
한국 웹툰 번역을 할 때 이렇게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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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르륵.
어?
<laughs> 기억나요? 너한테 맨날 여보시오, 문제 있어.
<laughs> 맞아.
이거 문제.
슥이 무슨 말이야? 막 그렇게 이야기해서.
어, 맨날 물어봤어.
음, 그래서 슥?
근데 그게 뭐야? 와, 근데 웹툰 번역이 진짜 어려웠어요. 근데 재밌었어요.
그 월급의 절반은 내 거야, 사실.
어, 언니야. 그냥 효과음을 몇 개 물어보는데 다른 건 다 혼자 했어.
효과음이 절반이었어.
아니.
아마도. <laughs>
아일로시?
응.
뭐 먹을까?
먹자.
<laughs> 밥 먹자 일단.
먹고 싶어.
응?
진짜 먹고 싶어.
응, 뭐 먹자.
라면, 당연히 라면 먹을 거 이렇게 말했어. 라면 냄새 있다고 말했는데.
어, 근데 여기 이제 담배 냄새도 없고 라면 냄새도 없는데.
아, 이것도 맞는데.
<laughs> 이렇게.
근데 라면. 오, 밥 여기 먹을 거야?
내가 여기 통째로 빌렸어.
오.
<laughs> 저희 밥 먹으려고 장소를 옮겼어요.
네.
주말에 밖에서 봤을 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못할 것 같았는데 퇴근하고 오니까 정말 한산하고 좋네요.
좋은 생각이었어.
음.
내 음료는 카프리사. <laughs> 왜냐면 오늘 너무 옛날 느낌이 있었어. <laughs> 카프리사는 제가 제 고등학교에서 엄청 마셨어요.
음, 라면 and 콜라지. 음, 어때?
음, 라면 너무 맛있어. 음, 라면 먹고 싶어? 자기야? <laughs>
요즘 우리 라면도 안 먹었네?
음, 맞아. 음,
라면이 좋아, 밥이 좋아?
둘 다 좋아.
응.
그러면 소떡소떡 보자. 음.
뜨거워.
음.
뜨거워?
너무. 근데 떡이 너무 딱딱해.
음. 이거는 휴게소에서 먹은 게 더 맛있다. 음.
음.
맛있어, 맛있어.
백자. 짠! 이거는 만화방에서 아 먹방 하는 거는?
음.
<laughs>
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?
근데 지금 문제가 뭔지 알아?
응.
라면 하나, 볶음밥 하나, 소떡소떡 시켰잖아. 다 먹어도 난 배고플 것 같은데?
아, 그러면 너 시키자. 오늘은 만화 못 읽고 그냥 밥만 먹고.
응.
아. 아니야. <laughs>
지금 바로 치과 갈 뻔했어.
옆에 있어.
음.
이거 때문에?
치과가, 어, 치과가 옆에 있어서 이걸.
후. 잘 먹었어.
음, 맛있다. 소떡소떡 빼고.
빼고.
<laughs> 음식 나오는 데는 십오 분이 걸렸고요.
<laughs>
음식 먹는 데는 삼 분 걸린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정리하고 이제 유미의 세포들을 찾으러 갈게.
가자.
응.
바로 가자. 바로 가자.
<laughs>
<laughs>
오툴생? 안녕.
안녕.
안 갔어?
아니야. 같이 가야지.
응.
도와줄게? 괜찮아?
아니 아니 괜찮아. 그 내가 갔다 올 테니까 책 읽고 있어.
멋있는 남편.
이거 하나는 원래 밖에 있던 거라서 밥 다 먹었으니까 갖다 놓을게요. 유미의 세포들을 찾으러 갑니다. 여기였던 것 같은데 음, 어디 있을까요? 안 보이는데. 아, 스위트홈. 스위트홈 진짜 재밌지 않아요? 찾았습니다. 저기서부터 왔는데 여기 있어요. 아일로씨가 한 세 권 정도 읽으면 오늘 끝날 것 같아요. 들고 가겠습니다. 아일로시, 유미의 세포들 찾았어.
응. 아, 고마워.
응.
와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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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줄이 왔어. <laughs> 만화 카페에서 재밌게 보고 나왔어요. 너무 좋았어요. 퇴근 일찍 하는 날 다시 오죠.
지금은 어디 가고 있어요?
지금은 삼 사로 트레이더스 가고 있어요.
음, 식사 왜 살 거야?
내일 집에 고기 먹을 거예요. <laughs>
우리 집에서 고기 먹을 거야?
네. 왜냐면 친구가 거기를 보내줬어요.
음. <laughs>
싱싱하지 않은 것 같은데?
그래?
그리고
어, 괜찮아 보이는데?
괜찮아요?
음. 근데 고기보다 쌈이 더 많은 것 같은데?
응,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
<laughs> 트레이더스 와서 요거 하나 사고 가는 거야?
응, 이거 필요해서 다른 거 필요 없는데.
<laughs> 오케이.
이제 집에 가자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
바이바이.